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
공마입니다.
네, 오늘은 댓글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공빠님, 외출이 가능한 실버타운을 정리해서 알려주시겠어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출이 가능한 실버타운은 없습니다.
그럼 실버타운에 한번 들어가면 우리는 <laughs> 감금되는 건가요?
예, 돌아가실 때까지 절대 나오실 수 없습니다.
아무도 방문을 못하고 저희도 나갈 수 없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떡해요? <laughs> 빨리 이제 하세요, 빨리.
지금까지는 농담이었고요. 실버타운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구나 생각을 하게 돼서 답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즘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는 그런 오해가 다 풀렸구나 했는데 그럴 때쯤이면 꼭 하나씩 질문이 올라옵니다.
<laughs>
아, 아니다. 아직도 오해하신 분들이 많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버타운은 노후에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그냥 일반 아파트에 살면서 누구한테 외출 허락받고 다니지 않지 않습니까? 누구 집에 오는데 그것까지 다 허락받는 건 아닙니다.
이런 오해가 제 생각에는 코로나 때문에 생긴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사실 이게 방문이나 외출하거나 이러는 것도 좀 뭔가 좀 얘기해야 될 것 같고 사전에 이런 분위기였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해가 더 생기실 것 같아요.
네.
코로나 이전에는 실버타운도 지금 같은 상황이 아니었고 굉장히 자유로웠고요. 그리고 지금 다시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 실버타운 방문해 보면 이게 하나씩 하나씩 풀리고 있잖아요.
네, 그동안에는 공동활동 프로그램도 많이 중단을 했고요. 외부인들이 오는 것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저희 공빠TV에서도 실버타운 방문하고 싶었지만 그동안 방문하지 못한 이유가 어르신들이 꺼려하는데 부득부득 가는, 예, 그건 좀 예의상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못 갔던 거지, 원래는 외출도 자유롭고요.
갈 수가 없죠.
가족이나 친구들의 방문도 당연히 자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갔던 실버타운 중에 어떤 곳은 아들이나 자녀분들, 자주 오는 자녀분들은 차 번호까지 저 시스템에 등록을 해놓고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해놓는 것도 봤었고요.
네, 네, 네. 이 가까이 있는 자녀분들은 거의 날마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자녀분들이 바쁘니까 사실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최근에도 저희 다녀온 실버타운 중에 대표님 말씀하셨어요. 정말 지성으로 매일매일 오는 자녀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녀가 오면 자고 갈 수 있나요? 친구가 오면 자고 갈 수 있나요?
네.
이런 질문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자고 갈 수 있죠. 실버타운은 내 집입니다. 전유 부분, 즉 아파트랑 똑같습니다. 아파트도 공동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 살고 있는 공간을 전유 부분이라고 하고요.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내 전유 부분에 대해서는 나한테 절대적인 권한이 있습니다. 내 집에 친구를 초청하고 내 자녀들이 와서 자고 가는 거, 식사해서 맛있게 먹는 거, 이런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식사도 안에서 해 드시는 거는 같이 해 드시면 되겠고요.
네.
아니면 식당을 같이 이용한다. 그러면 가족 간에는 그 의무식 쿠폰으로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게도 해놓고요.
네.
근데 이제 이건 실버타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실버타운은 가족은 되는데 친구들이 올 경우에는 그 의무식 쿠폰은 쓸 수 없고 별도로 비용을 내고 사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있고요.
네.
아니면 다 쓸 수 있게 하는 데도 있고요. 이건 실버타운마다 좀 다릅니다만 어쨌든 내가 실버타운에 사는 친구 집을 방문했을 때 또는 엄마가 실버타운 계시는데 거기를 방문했을 때 같이 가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그러고 올 수 있다는 거죠. 저희가 최근에 갔던 노블레스타워 같은 경우는 그 식당 옆에 VIP 식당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또 별도의 공간을 마련해놔서 거기서 자녀들하고 같이 먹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일반 식당 음식 말고 1인당 15,000원씩 메밀국수를 해달라 이러면은 그거 요리를 또 준비하시기도 하고요.
네. 네.
아니면 엄마 생신인데 이번에는 온 가족이 10명이서 40만 원짜리 상을 차려달라 그러면 또 그거를 이렇게 맞춤으로 해주는 그런 공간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자녀분들이 와서 자도 되면 그럼 같이 살아도 됩니까?
아, 네네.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살아도 되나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만 60세 이상 자녀는 함께 살아도 됩니다. 당연하게 그것은 법적으로 가능한 거고요. 그런데 만 60세가 안 된 자녀가 왔을 때 앞에 제가 자고 가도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자고 가는 것을 며칠을 자고 가도 되는지 의문이 생기시죠? 실버타운마다 조금씩 규정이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어떤 곳은 한 달 정도까지는 그냥 허용을 하는 곳도 있고요. 한 달이 지난 경우에는
관리비, 생활비를 조금 더 얹어서 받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부모님이 사시는데 자녀들이 해외에 나가서 있다가 방문하러 왔어요. 그러면 그게 며칠이 아니라 한 달 이상 있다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그냥 식비만 내고 계속 같이 사는 거는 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관리비 차원에서 일수로 계산해서 조금 더 받는다든가, 이건 실버타운 규정에 따라서 그렇게 다 계산해서 조금 더 받으면서 같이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말씀드린 곳은 실버타운 중 한 곳이고요. 거기는 규정으로 한 달까지는 추가 비용 없이 식비만 내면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다른 곳들은 그 기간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요.
네.
2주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은 입주하고자 하는 실버타운에 문의해 보시면 어느 정도까지 허용이 되는지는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면 또 궁금한 게요.
네.
내가 만약에 외출을 하는데 하루 이틀 여행 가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여행을 간다. 또는 한 달 정도 내가 해외에서 한 달 살이를 하러 간다.
네.
이럴 경우에 내가 식비나 생활비를 계속 얼마나 내야 되는 건지, 안 먹어도 다 내야 되는 건지, 또 이런 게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댓글로도 질문을 하셨어요. 여행 가는 경우에 관리비는 어떻게 하고 식비는 어떻게 하냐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거의 대부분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데 아파트에 살면서 여행 갔다고 해서 공동관리비나 우리 집에 나오는 전기세, 수도세를 안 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실버타운에 사시더라도 관리비, 월 생활비 중에서 공동관리비나 전유 부분의 전기세 정도는 부담을 하셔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식비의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한 2, 3일 어딜 간다, 아니면 뭐 일주일 정도 여행 간다 할 경우에는 실버타운이 예를 들어서 의무식이 60식이거나 뭐 30식이거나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네.
그런데 그 기간을 빼더라도 그 의무식을 채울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변동 없이 그 의무식 기준으로 해서 내야 되는 돈은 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런데 다만 이제 뭐 한 2주 이상 또는 한 달 이상 이렇게 비우게 된다. 그러면 그 의무식을 채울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럴 경우에는 실버타운에 미리 얘기를 하고 내가 이렇게 빠진다, 그래서 이 기간이 빈다 얘기를 하면 조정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달의 경우에는 아예 빼준다거나 뭐 일주의 경우에는 의무식 기간이기 때문에 안 빼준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사전에 조율이 된다거나 이렇게 해서 실버타운별로 그것도 조금은 다르지만 감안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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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실버타운이 우리나라 한 30여 곳 중에서 20여 곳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20여 곳이 다 다릅니다.
네.
그래서 질문을 하시면 일률적으로 대답드리기가 정말 곤란합니다. 그래서 어떤 곳은 한 달 이상 여행 가시는 경우에 의무식, 식비를 면제하는 곳이 있고요. 어떤 곳은 90식이 의무식이어서 한 일주일 정도만 여행을 가시더라도 그 여행 간 기간만큼은 빼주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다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관리비는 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여행 가실 경우에 식비는 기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질문과 대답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버타운은 뭐 감금되거나 수용되는 그런 시설이 아닙니다. 그냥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고급 서비스를 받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그렇죠. 그냥 주상복합 아파트?
네.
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60세 이상 노인 친구들과 같이 지내는 주상복합 아파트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한테 방해가 되거나 또 폐를 끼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규정들, 실버타운 자체를 운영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어떤 최소한의 규정들을 가지고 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속에서 실버타운별로 규정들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내가 살고 있는 또는 살고 싶은 그런 실버타운에 문의하시면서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공빠TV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빠TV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